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 우리가 고추밭을 만들 때요, 반드시 토양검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고추 토양검사를 해야 우리 고추밭에 pH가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pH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고추밭을 이렇게 이제 새로 만들었을 때 우리 고추밭의 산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게 이제 pH인데, 이 고추밭 그 토양검사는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흙을 퍼가 가지고 토양검사를 받으시면 돼요. 그 무료니까 그냥 가서 토양검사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기간이 좀 걸리죠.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면은 토양검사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흙은 어떻게 푸냐면은 저처럼 그냥 로타리를 먼저 한번 쭉 다 치고요. 한 두세 번 치고 그냥 그 흙을 퍼가서 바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이제 두둑이 형성돼 있는 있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위에 그덕만 살짝 걷어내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모종삽이 있으면은 모종삽으로 그대로 이제 대각선으로 이렇게 찌릅니다. 대각선으로 찔러 가지고 그대로 퍼 가지고요, 비닐봉지에 담아요. 그걸 여러 군데에서 합니다. 여기저기 이제 여러 군데, 자기 밭이 한 100평이면은 100평에서 여러 군데 한 5군데 있는 흙을 그렇게 퍼요. 다 담아 가지고 그 흙을 섞어서 그 토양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좋은 거는 그냥 이렇게 로타리를 다 치고요, 그 상태에서 토양 검사 받으시면 돼요. 자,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이제 pH인데요. 이 토양 산도를 보면은 우리가 고추 농사를 지으면요, 고추밭 자체가 다 이제 산성화가 계속 됩니다. 그런데 이제 유기농 농업을 하신다든지 그냥 이제 자연농법으로 하시는 분들은 토양 산도가 알칼리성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고추밭은 토양 산도가 pH가 6.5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6.5를 정확히 맞추기가 힘드니까 보통 그래서 6에서 7 사이만 되면은 그래도 충분하다고 봐요. 왜 고추밭 pH 산도가 6.5가 가장 좋냐면은 우리가 이제 비료를 밀어줬을 때 그 비료를 가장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산도가 pH 6.5입니다. 그래서 이제 작물마다 이게 다 달라요. 네, 고추는 pH 6에서 7 사이에 있을 때 영양분을 가장 잘 받아들입니다. 이거와 반대로 우리가 이제 그 블루베리 있잖아요. 블루베리는 토양 산도가 5 정도일 때, 즉 산성일 때 영양분을 가장 잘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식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고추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추의 산도를 우리가 6.5로 맞춰줘야 되는데, 여기 잠깐 보실게요. 자, 여기 이 토양 검사지는 새 땅입니다. 완전하게 새 땅. 그래서 새 땅일 때는 토양이 산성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pH가 이렇게 이제 산성화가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3년마다 정부에서 석회고토를 무상으로 제공을 해요. 근데 이제 이걸 신청을 해야 석회고토가 나옵니다. 석회고토를 이제 시골에서 잘 안 뿌립니다. 시골 어르신들이. 그러면은 그 시골 이장님한테 이제 물어봐 가지고 시골 이장님한테 우리 동네는 언제 신청하는지 미리 신청을 해야 3년마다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없으면은 그 남는 거라도 달라고 해가지고 가져가시면 되고, 이게 왜냐면 사면은 기본적으로 한 10,000원 정도 합니다. 9,000원 정도 하는데, 그래서 이걸 밭에다가 다 뿌리려면 돈이 또 들잖아요. 그래서 이 정부에서 이게 무상으로 제공을 하니까, 그래서 pH가 5.0일 때에는 제가 이제 계산하는 방식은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100평 기준으로 합니다. 100평. 저는 100평 기준으로 할 때 8포를 뿌려야 돼요. 그 100평당 8포. 이게 석회고토를 8포를 뿌리면 됩니다. 그래서 쭉 뿌려주고 경운 작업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3년마다 뿌리는 게 아니고 매년 뿌립니다. 매년 뿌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100평당 2포씩 뿌립니다. 계속 매년 주기적으로 조금 뿌리죠. 조금 뿌리는 대신에 매년 이렇게 이제 100평당 2포씩 저는 뿌리고, 토양 산도가 pH가 이렇게 낮을 경우에는 산성이잖아요. 5.2 정도 되면은 5.0에서 5.2 정도 되면 그냥 8포 정도를 뿌려 주시면은 토양 산도가 6 이상이 맞춰집니다. 이거는 정부에서 무료로 제공하니까 그나마 좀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 5 이하로 떨어지면 더 많이 뿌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5.8 정도 되면은 저처럼 이제 그냥 조금만 뿌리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pH 산도를 반드시 6에서 7 사이로 맞춰 주시고요. 6.5로 맞추는 게 가장 좋으니까 맞출 수 있으시면은 그렇게 맞춰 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거 뿌리는 시기가 중요해요. 석회고토는 반드시 10월부터 11월, 12월 달까지 미리 뿌려놔야 돼요. 뿌려가지고 로타리를 쳐가지고 얘가 토양 속에 스며들도록, 얘가 아주 천천히 스며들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비료랑 만나면은 또 화학 반응이 일어나요. 그래서 미리 뿌려 놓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10월에서 12월 사이에 석회고토를 뿌려서 이제 우리 토양을 중성화를 만들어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토양 검사를 지금 이제 고추 작기 끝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해가지고 하시고요. 자, 근데 문제가 이제 있는 게 뭐냐면은 알칼리성일 때 얘가 이제 7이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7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7.2나 7.4 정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추를 키우는 데에도. 그거는 이제 우리가 유기농 하시는 분들이 비료, 화학 비료를 안 쓰다 보니까 산성화가 안 되고 오히려 알칼리성화 되는 경향이 있어요. 자, 이때는 우리가 이제 사야 됩니다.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이때는 그 황산 암모늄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유황비료라고 그래요. 이 유황비료는 질소질 비료입니다. 질소질 비료인데 유황이 들어있어요. 황이 들어있기 때문에 원래 이제 유황 가루를 뿌리면 됩니다. 여기다가 다 유황 가루를 뿌리면 되는데, 유황 가루가 이제 엄청나게 천천히 천천히 토양을 산성화를 시켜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다음에 그 고추 농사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이 황산 암모늄을 사서 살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토양이 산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 10월, 11월, 12월 이 사이에 돈이 좀 들더라도 유황 비료를 가지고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100평당 한 4포 정도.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알칼리성화 되어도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차라리 산성화가 되면은 우리가 이제 정부에서 보조받는 석회고토를 뿌리면 되는데, 이게 알칼리성화 되면은 내 돈을 들여 가지고 사서 뿌려야 됩니다. 가격도 좀 비싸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검색하시면은 비료가 바로 나옵니다. 황산 암모늄이라고 또는 유황 비료 치면 나옵니다. 이걸 이제 이거는 100평당 한 4포 정도를 뿌려주시고, 그래가지고 토양을 pH 6에서 7 사이에 맞춰주시면은 고추가 자라는데, 그리고 이 비료를 빨아들이는데 가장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 pH를 맞춰주는 겁니다. 그래야 뿌리 내림도 좋고요. 비료를 잘 빨아들이는 고추 나무일수록 우리가 비료 손실이 적잖아요. 비료를 똑같이 비료를 주는데 비료 손실이 적어야 농부한테도 유리하니까 내가 주는 대로 다 받아먹는 고추가 훨씬 더 좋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비료를 밀어줬는데 고추가 잘 안 되는 것은 이 pH가 안 맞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선은 제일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pH를 맞춰주는 게. 그래서 제가 이제 토양 검사를 하라고 하는 거니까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해주니까 꼭 받으세요. 받아가지고 자기 밭에 pH, 자기 딱 그 농사 짓는 땅, 작물마다 다 다릅니다. pH 농도가. 그래서 그거는 꼭 확인을 하시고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고추밭 pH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